좋은 아침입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신사일입니다. 뱀은 뱀인데 흰 뱀이 나타났네요. 자, 오늘 복권번호 사자 구자죠. 저 서쪽으로 가시고 가실 때는 흰 옷을 입고 가세요. 오늘 뱀띠는 닭띠 만나 좋죠. 소띠 만나 좋고, 그죠? 원숭이띠 만나 좋습니다. 그러나 개띠를 싫어하고 돼지띠를 싫어하죠. 자, 신금은 병인을 싫어하죠. 그, 아, 아, 좋습니다. 병신합수입니다. 병인, 병진, 병오, 병신, 병술, 병자를 좋아하죠. 병신합수입니다. 자, 성품이 아주 온후하고, 그죠? 아주 총명한 사람들이고, 그죠? 단, 이 판단력이 아주 빠르고 매사에 원만한 그런 사람들이죠. 자, 신일은 정의를 싫어하죠. 신정중입니다. 정묘, 정사, 정미, 정유, 정해, 정축일을 싫어하죠. 오늘 태어난 사람 직업이 약사, 의사, 한의사, 간호사, 교사, 강사, 운수, 여행업, 예, 숙박업, 임대업이 좋겠죠. 건강은 폐, 기관지, 관절염, 비염, 축농증, 탈모를 조심해야 되고 감정기복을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주입니다. 자, 오늘 목요일 또 띠별운세 들어가 볼까요? 자, 쥐띠 볼까요? 쥐띠. 쥐띠 목요일입니다. 오늘 상남자가 들어오네. 그죠? 밥 마실 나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매매운이 사운, 사업은 금전은 다 좋죠. 건강운 좋고요. 아파트 매매 다 좋고요. 자, 수술 좋습니다. 자, 소띠 볼까요? 사축합금이죠. 역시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아주 그 예쁜 여인을 만나는 그런 날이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은 좋죠. 예, 이사운 좋습니다. 건강은 좋고 사업 금전 다 좋고요. 매매 좋고요. 자, 우정 좋습니다. 미래 좋고 건강 좋습니다. 자, 범띠 볼까요? 범띠 오늘 하하 부지런한 남자가 나타났네요. 그죠? 예, 사업은 금전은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다 좋습니다. 그러나 너무 바빠서 연애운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토끼띠 볼까요? 토끼띠 오늘 금 돈이 많은 오빠에 나타나는 여, 여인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 좋고 금전은 좋고, 그죠? 결혼이 좋습니다. 매매운 사업은 좋고요. 이사운 좋습니다. 그죠? 어, 미래운 좋고 우정 좋고 건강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다 좋네요. 자, 용띠 볼까요? 용띠도 하하 연하의 남자가 나타났네요. 연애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다 좋고 우정 좋아요. 건강 좋아요. 자, 뱀띠가 뱀날은 맞아 좀 꿀꿀하네. 그죠? 약간의 구설수가 있고 낙상이 있고, 예, 약간의 망실수가 좀 있습니다. 사람 만나는 걸 오늘 좀 피하시고, 예, 조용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말띠 볼까요? 말띠 오늘 만나긴 만나는 좀 꼴보기 싫다고 나오네. 그죠? 연애가 좀 꼬이고 결혼이 좀 꼬입니다. 약간의 구설수가 있네요. 예, 오늘 입 조심하시고, 그죠? 어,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고 조용한 하루를 보내세요. 말띠님들. 자, 양띠 볼까요? 양띠 오늘 불타는 밤이 되네. 그죠? 오늘 연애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운도 좋고, 예, 어, 예, 그죠? 어, 그러고, 어, 미래 좋고 우정 좋고요. 건강 좋습니다. 자, 아주 좋은 날이 되겠네요.
자, 원숭이띠 볼까요? 오늘 불타는 밤이 되네. 그죠? 연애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매매운 사업은 금전 다 좋죠. 아파트나 부동산 매매 다 좋고 우정 좋고 미래 좋고 건강 좋습니다. 예. 자, 닭띠 보 사유합금이죠. 닭띠 봅시다. 하하, 만나긴 만났는데 좀 여기도 꼴보기 싫다고 나와 약간 우울해지네. 그죠? 약간 우울한 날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연애가 좀 꼬이고 결혼이 좀 꼬입니다. 그러나 사업은 매매운 이사운 금전은 좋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다 좋고요. 건강 좋고 미래 좋습니다. 자, 개띠 원진살입니다. 역시 오늘 만사가 좀 꼬이네. 그죠? 구설수가 있고 연애 좀 꼬이고 결혼이 좀 꼬입니다. 그죠? 오늘 대중교통 이용하시고 사람 만나는 걸 좀 피하시고 조용한 하루를 개띠님들 보내세요. 자, 역마살입니다. 역마살 역시 오늘 약간 이별수가 있네. 그죠? 돼지띠님들은 그죠? 약간의 구설수가 약간 낙상이 있습니다. 예, 대중교통 이용하시고 오늘 사람 만나는 걸 좀 조심하시고요. 사기라든가 돈거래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돼지띠님들 오늘 조용한 하루를 보내면서요. 또 내일을 기약합시다. 자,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목요일 되십시오.